별 이상 없나요? 호프.
아직 그렇게 불러주는 건가?
아니, 닥터 호프만. 당신의 사악한 연구는 이걸로 끝이에요.
이거나 가르쳐줘. 어떻게 만들었지? 인간화 약물은 이렇게 즉효성을 가질 수 없는데 억지로 인간화를 이루면 몸의 세포가 붕괴되고 말거든. 천천히 이루어져야 하는 게 상식이야. 리미터를 파괴한 바람에 이 육체의 붕괴는 거의 확정되어 있었어. 그런데 인간화를 마친 네 몸은 큰 이상 없이 정상적으로 기능할 수 있군. 뭐, 간이나 주요 장기 등은 많이 상한 것 같지만 네가 이런 걸 해낼 줄은 몰랐는데 좋은 샘플들이 많이 있었나 보군. 클론 알파퀸의 전능의 영역이란 만능 촉매. 거기에 칼바크 턱스가 손을 본 인공 클로저 샘플까지. 좋은 연구실인걸. 축하해, 제리. 모든 연구자가 꿈꾸던 최고의 연구실을 손에 넣었어. 좋은 돈줄, 넓은 연구실, 좋은 샘플. 그리고 무한정 열람할 수 있는 참고자료까지. 이럴 줄 알았으면 나도 관리요원이나 될 걸 그랬나.
에이,
아프군.
이럴 수가. 제리가 사람을 때리다니.
이 아이들은 샘플이 아니에요. 제 소중한 학생들이죠.
학생? 뭐지? 이 녀석들을 상대로 분자 생물학 강의라도 하는 건가? 괜찮다면 청강을 좀 해보고 싶은데.
아니요. 그런 것은 가르치지 않아요.
뭐? 그렇다면 진화생물학인가? 하긴 너는 꾸준히 관찰하고 데이터를 채워넣는 걸 좋아했지.
아니요. 그런 것은 가르치지 않아요.
그럼 대체 뭘 가르치는 거지?
이 차 방정식?
멍청하군. 실망스러워, 제리. 이런 곳에서 네 두뇌를 썩히다니.
저도 실망스러워요. 닥터 호프만, 당신 같은 두뇌가 그런 연구밖에 안 하려 들다니.
그렇지도 않아. 연구자라면 누구나 흥미를 가질 만한 흥미로운 연구를 할 수 있었거든.
위상력 말인가요?
<laughs> 그렇군. 가르쳐줄까 말까.
장난치지 마세요. 닥터 호프만, 당신은 곧 연행될 사람이에요.
프로비던스, 언젠가 이 말의 뜻을 이해할 수 있다면 너는, 아니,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과학의 신봉자들은 이 위대한 지적 호기심 앞에 몸을 던지게 되겠지.
프로비던스? 그, 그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당신은 더 이상 인륜을 벗어난 연구를 할 수 없을 거예요.
글쎄, 과연 그럴까? 다음에 또 보자고, 제리.
이상이 생기면 즉시 알려주세요.
믿을 수가 없군요. 제가 사람을 잘못 본 것 같네요. 설마 당신이 총장의 편에 설 줄이야.
니 뭔 소리고. 내를 보긴 언제 봤다고 잘못 봤다 카는데. 아따 마, 미아이라지. 뭔 짓을 했길래 감찰국 아들이 이래 난리고.
당신 같은 사람이 총장을 지키겠다고 나설 줄은.
그렇지도 않다. 그 아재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다고.
그렇다면 인질인가요?
아니다, 돈 때문이다. 네, 결혼 자금 모아야 되거든. 부끄럽지만 돈 많이 있으니 몸만 오라고 쪼까 허세를 부려놔서 말이다. 근데도 이 남자가 결혼 자금은 지가 번다 카대. 이러면 내 가오가 안 산다 이가. 신랑 될 사람한테 멋있는 척 좀 하려면 돈이 있어야 하거든. 뭐, 니한테는 미안하게 됐다. 감찰국 아들한테 밉보이기 싫었는데. 여기서는 좀만 눈 좀 감아도. <laughs> 볼까. 미하엘 아재가 시킨 거는 감찰국 작살내는 거랑 서울 아들한테 참교육 좀 시켜달란 거였지. 아, 이 아재 진짜 뭔 짓을 하고 댕기는지 모르겠네. 뭐, 그래도 나는 시킨 일만 하면 그만 아이가. 응? 뭐고? 아, 요새 연락을 좀 안 했더만. 아, 내 미안해서 어쩌노. 가뜩이나 결혼식도 미뤄갖고 정신 많이 상했을 겐데. 아휴, 딱 전화해야겠다. 오빠야, 내다. 니 아직 벌처스에서 일하나?